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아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 저의 신학교 동기인 마정길 목사는 학창시절에 함께 농찬, 농촌교회에 어, 성경학교 봉사활동을 다녔고, 또 제가 학교 다닐 때 이 사물놀이패 동아리에 함께 있었는데요. 장구와 징을 치면서 어, 함께 학창시절을 보냈고, 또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민주화 운동 시기에 그 시대 대부분의 대학생들이 그랬던 것처럼 함께 거리에서 최루탄을 맞으면서 학생운동도 함께 했던 그런 아주 친한 친구입니다. 그런데 이 몇 해 전에 전남 여수에서 이 사역을 하던 중에 이 음식을 먹다가 갑자기 몸이 안 좋아져서 병원에 갔더니 식도 혈관이 터졌다라는 거예요. 그 이후로 몇 차례 응급 상황을 겪게 되었고, 그렇게 병원을 왕래하던 중에 이 간경화로부터 진행된 간암이 발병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몇 차례 위급한 상황을 반복해서 겪게 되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위기를 잘 넘기면서 지금까지 목회를 잘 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지난 이월에 이 또다시 응급 상황으로 광주 전남대학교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는데, 이 의사가 하는 말이 이제는 더 이상 간 이식을 받지 않으면 어, 방법이 없다. 그러니까 마음의 준비를 하면 좋겠다 라는 그런 말을 듣게 되었다라는 소식을 전해 듣고, 어쩌면 이 마지막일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저는 친구 마정길 목사를 만나기 위해서 어, 눈이 내리던 날이었는데요. 이월에 광주로 향한 적이 있습니다. 친구를 한번 만나야겠다. 친구가 살아있을 때 봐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이었겠죠. 그리고 암병동에 입원해 있던 제 친구 마정길 목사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호흡이 굉장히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인공호흡기를 꽂고 있었고, 이 한눈에 보기에도 너무 황달 증세가 어, 심한 상태였는데 이 어렵게 몸을 일으켜서 먼 거리를 달려온 저를 반가운 얼굴로 웃으면서 맞아 주었습니다. 이름이 마정길이에요. 그래서 제가 대학 시절에 붙여준 별명이 있는데 어, 그 별명이 마징가였습니다. 마징가. 여러분, 마징가가 뭔지 아시죠? 로보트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친구를 만나면서 첫 번째 한 말이 무엇이었냐면, 야 마징가, 마징가가 이렇게 누워있으면 되겠냐? 말이 안 되지? 라고 말했더니 이 마목사가 씩 웃으면서 제게 대답하기를, 야 문 목사 걱정하지 마라. 마징가는 로보트고 인조인간인데 인조인간이 죽는 거 봤냐? 의사가 간이식 당장 받지 않으면 죽을 수 있다 그러는데 지금까지 병원에 입원할 때마다 맨날 의사는 똑같은 소리를 하더라. 괜찮아. 이렇게 또 며칠 있다가 나가면 돼. 퇴원하게 될 거야. 라고 그렇게 말을 하더군요. 실제로 마 목사는 한 일주일 정도가 지난 뒤에 또 심각한 위기를 넘기고 다시 퇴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퇴원 소식을 듣고 이 친구의 상태가 궁금해서 제가 다시 전화를 하게 되었는데요. 몸이 어떠냐라는 저의 질문에 견딜만 하다라고 대답했던 마 목사는 통화 말미에 제게 이런 말을 하게 되었는데, 저는 그 마 목사의 말을 듣고 한참이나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문 목사, 나는 간이식을 받지 않으면 죽는데, 그런데 간 이식자가 나타나는 것이 정말 어려운 일이야. 그러면 결과적으로 나는 죽는 게 확실하다고 봐. 그런데 하나도 안 무서워. 목사가 가오가 있지. 죽음에 무서우면 쓰겄냐? 근데 숨이 가쁘고 몸이 무거우니까 우리 아들들, 아들이 둘이 있거든요. 중학생 아들들인데요. 우리 아들들이랑 같이 나들이도 못 가고 축구도 못 하고 또 아내랑 쇼핑 한번 제대로 같이 가주지를 못하니까 그게 겁나게 아쉬워. 또 친구들 만나서 옛날 얘기하면서 이바구도 하고 싶은데 내가 조금만 앉아 있어도 몸이 힘들어서 그런 것을 못해. 그러면서 이어지는 말이, 근데 무엇보다 내가 목사로서 안타깝고 마음이 아픈 건 내가 몸이 너무 아프니까 이렇게 있다가 죽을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예배당에 나가서 하나님 나 좀 고쳐주시라고, 내 아내와 아들이 있는데 나 좀 살려주시라고 마음껏 울부짖어 기도하고 싶은데 그것도 나는 못해. 조금만 앉아 있어도 몸이 너무 버거워서 그렇게 기도할 수가 없어.
예배 시간도 버티기가 힘드니 예배도 드릴 수 없고 마음껏 찬양하고 싶은데 목소리가 안 나와서 찬양할 수도 없어. 그러니까 나는 이제 천국에 가서야 마음껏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을 것 같아. 목사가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쪽팔리지만 힘 있을 때 더 많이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해야 했는데 아프니까 이제야 그게 후회가 된다. 야, 문 목사야, 너는 똑바로 해라잉, 전라도 사투리니까요, 해라잉 하고 저한테 말을 한 기억이 제 귀에 생생히 남아 있습니다. 힘이 없었지만 그렇게 밝은 목소리로 통화했던 제 친구 마정길 목사는 지난 월요일 시월 이십일 마음껏 예배할 수 있고 마음껏 찬양할 수 있는 자신의 본향 천국으로 마침내 돌아갔습니다. 오늘 우리는 추수감사주일 예배로 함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한 해 종반을 향해 달려가면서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어떻게 감사하는 인생으로 살고 계신가요? 제 친구 마정길 목사가 아이들과 그냥 한번 나들이 가고 싶은 것, 그런데 그것을 못하는 것, 아내와 쇼핑카트를 밀고 쇼핑하고 싶은데 그것도 못하는 것, 무엇보다 예배당에 앉아서 마음껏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싶은데 그것도 못하는 것, 이 모든 것이 불가능하여서 큰 아쉬움을 남긴 채 세상을 떠나게 되었는데, 제 친구 만 목사에게는 불가능했던 모든 것들을 우리 모두는 충분히 누릴 수 있고 충분히 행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더 좋은 것, 더 많은 것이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고 누려지지 않음으로 인하여서 불평과 원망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오늘 추수감사주일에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감사의 고백이 온전히 회복되어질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에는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 당시 사회에서 가장 최악의 환경 속에서 최악의 조건을 가지고 있었던 이방인, 다시 말하면 사마리아 사람 한 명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아홉 명의 나병 환자를 성경이 말할 때 감사를 모르는 인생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나병을 치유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으로 성경 속에 나타나고 있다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말씀을 보며 생각해 보면 이 아홉 명의 나병 환자, 예수님에 의해 치유받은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감사하지 않았다라는 것은요, 일반적인 상식으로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당시 나병은 모든 사람들에게 멸시와 천대를 받았을 뿐만 아니라 죄인 취급을 받으면서 동네 밖으로 쫓겨 나가다가, 나갔다가 그렇게 살면서 죽어야만 했습니다. 살이 다 녹아내리는 거죠. 아주 흉악하고 볼품없는 외형이 되어서 그렇게 일평생 살아갈 수밖에 없고, 이 나병은 한 사람의 인생을 송두리째 망가뜨려 버리는 아주 무서운 병이었단 말이죠. 따라서 이렇게 흉악한 병에 걸렸던 나병 환자들이 다시 나았다라는 것은 나병 환자의 입장에서는 실로 엄청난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흉악한 자신의 나병이 나았을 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일반적인 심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다면 마땅히 그리고 충분히 감사해야 할 일이지 않겠습니까? 그런 의미로 볼 때 이 열 명 중에 바른 심성을 가진 사람은 이 사마리아 사람 한 명이었고, 나머지 아홉 명의 사람들은 좋지 않은 심성, 나쁜 심성을 가졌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와서 감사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일반적인 모습이 아니죠. 그렇다면 이 왜 아홉 명의 나병 환자들은 감사하지 않는 인생으로 오늘 성경 속에 부정적인 모습으로 비춰질 수밖에 없을까요? 본문의 십구 절을 보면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께 돌아온 한 명의 나병 환자는요, 그런 감사의 마음 때문에, 감사의 믿음 때문에 구원에 이르는 축복까지 누리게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생각해 볼 때 감사하지 못한 아홉 명의 나병 환자들은 그 나병이 나았을지는 모르지만 구원에 이르는 축복은 경험하지 못하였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왜 그랬습니까? 왜 그들에게는 도대체 감사하는 마음이 없었을까요?
그것은 그들의 병을 치유하는 예수님의 퍼포먼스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바꿔 말하면 극적인 장면이 연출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들은 예수님께 감사하는 모습을 보이지 못했다라는 말씀입니다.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게 됩니다. 그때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님을 만나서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렇게 외치죠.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말을 듣고 예수님께서 보이시는 반응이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를 고쳐주시옵소서라고 외쳤던 열 명의 나병 환자에 대해 반응하는 예수님의 말씀, 우리 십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죠. 시작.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여러분, 말씀을 잘 보십시오. 유대 사회에서 나병에 걸린 사람들은 나병이 완전히 나았을 때만 제사장 앞에 가서 자신의 병이 나았음을 인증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는 말을 들으셨을 때 다른 어떤 말이나 행동도 없이 제사장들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라는 말씀만을 하시게 되죠. 여러분, 누가복음에는 오늘 본문 외에도 또 한 곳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고치신 장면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의 말씀인데요, 십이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인데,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과 누가복음 오 장에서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고치신 그 모습을 한번 비교하면서 말씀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죠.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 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가니라. 예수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하게 됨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니. 여러분, 어떤가요? 예수님이 똑같이 나병을 고쳐주시는 장면인데 너무 다른 예수님의 모습이 우리에게 보여집니다. 오 장에서는 나병 환자를 고치실 때 일종의 퍼포먼스가 등장하는 거예요. 어떤 퍼포먼스입니까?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어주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선포하십니다. 깨끗함을 받으라.
그런데 오늘 본문 십칠 장 십사 절에서는요, 전혀 그런 퍼포먼스가 등장하지 않는 거예요. 단지 그들을 보시고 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제사장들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라는 말씀밖에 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이를 조금 더 덮기 위해 적극적으로 표현하자면 오 장에서는 예수님이 나병 환자를 고치시는데 뭔가 극적인 장면이 연출되어지는 거예요. 몸이 아픈, 살이 문드러진 나병 환자에게 손을 내밀어서 그의 몸에 대어주셨고, 예수님께서 낫기를 선포해 주시면서 깨끗함 받으라 라는 장면이 연출되어지지만 십 장에, 십칠 장에서 예수님이 나병 환자를 고치시는 장면은 어쩌면 너무 밋밋하기 그지 없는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읽혀진단 말이죠. 어쩌면 예수님이 하신 일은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여지기도 합니다. 십사 절 후반절에 유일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가서 제사장에게 보이라 라고 한 말씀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냥 이들이 제사장 앞으로 가다 보니까 깨끗함을 받게 된 것이고, 그렇게 제사장 앞으로 가라 라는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여 몸을 움직였더니 깨끗함을 받게 된 것이 전부였단 말이죠. 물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한 것은 좋은 모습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어쩌면 그것도 너무도 절박한 이들의 상황에서는 그들이 취해야 할 당연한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살고 싶은 사람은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것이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아무런 예수님의 눈에 보이는 극적인 연출, 퍼포먼스가 없었기 때문에 이 아홉 명의 나병 환자들은요, 감사할 순간을, 감사할 조건을 놓쳐버리고 만 거예요. 그들이 느끼기엔 지금 자신들의 병이 낫는 데 있어 예수님의 역할, 예수님의 존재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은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나음을 입었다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그래서 지금 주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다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사실 예수님이 자신들에게 뭔가 특별한 일을 해준 일이 없단 말이죠. 단지 제사장 앞으로 가다가 몸이 나음받고 깨끗함을 입었으니 그들의 입장에서는 예수님의 역할이나 존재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상황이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뭔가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극적인 장면이 연출되지 않았기에 그들은 모두 감사 없이 각자 제 길을 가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오 장에서 보았던 나병 환자 치유 사건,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극적인 장면이 연출된 예수님의 퍼포먼스가 있었던 그 오 장 나병의 치유 사건 이후에 사람들의 반응을 보면 우리가 교훈을 얻을 수 있는데요. 오 장 십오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여러분, 예수님에 대해 어떤 소문이 퍼졌을까요? 예수님이 손만 대면 나을 수 있대. 예수님이 병이 나으리라고 선포만 하시면 우리 병이 나을 수 있대. 예수님이 그런 일을 우리 가운데 행하시기만 하면 병이 나을 수 있대 라는 그런 소문이 퍼지지 않았겠습니까? 수많은 무리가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께로 몰려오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지는 십육 절 말씀에 그들이 몰려오는 장면을 보신 예수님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퍼포먼스에 열렬히 반응하여서 예수님 곁으로 몰려오고 있었지만 예수님은 오히려 그들을 떠나 한적한 곳으로 자리를 옮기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을 읽으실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그들의 인생 가운데 극적인 것들에 반응하는 인생들에는 별로 관심이 없으셨던 거예요. 극적인 것에 몰두하는 인생들에게 관심이 없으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혹시 우리 삶에 올바로 감사하지 못하고 올바로 감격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 때문 아닐까요? 우리 삶에 뭔가 극적이고 역동적인 주님의 간섭하심이 느껴지지 않으니까, 내 인생에 뭔가 대단한 예수님의 퍼포먼스가 일어나지 않는 것 같으니까, 내 인생이 너무 평탄하고 너무 평온하니까 감사하지 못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혹시 우리가 너무 평온해서, 너무 우리 삶이 극적이지 않아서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지 않는다면, 여러분 송구합니다만, 우리가 죽을 병에 걸렸다가 나음을 입어야만 감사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우리가 평생을 앉은뱅이로 살다가 갑자기 일어나는 역사가 있어야지만 여러분 감사하실 수 있겠습니까? 제 친구 마정길 목사가 평소에 내가 더 많이 기도할 걸, 평소에 내가 더 많이 찬양할 걸, 평소에 내가 더 많이 예배할 걸 이라고 후회하던 그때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일으키셔서 나를 회복시키셔서 내가 마음껏 기도할 수 있고 마음껏 찬양할 수 있고 마음껏 예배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다면, 글쎄요, 마정길 목사가 평생 동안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을 끊임없이 살아낼 수 있었을까요? 사람은 연약합니다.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것에 반응하기 십상입니다. 내 인생이 평안하고 내 인생이 안전하고 내 인생이 극적이지 않으면 주님을 찾지 않을 때가 많은 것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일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인생은 이미 예수님으로, 예수님 때문에 감사할 조건이 넘쳐나는 인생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피 흘려 죽으심으로 죽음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우리를 옮겨주셨고, 지금은 끊임없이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수 있고 예배할 수 있는 기회와 자리를 허락하신 것만도 여러분 얼마나 감사할 조건의 인생입니까? 기도하고 싶은데 힘이 없어서 기도하지 못하겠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싶은데 목소리가 나오지 않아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우리는 마음껏 기도할 수 있고 마음껏 찬양할 수 있고 마음껏 예배할 수 있는 것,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 될 수 있겠습니까? 만일 여러분이 그렇게 기도할 시간, 그렇게 예배할 시간, 그렇게 찬양할 시간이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온전히 찬양하지 못한다면 송구합니다. 만저, 마정길 목사와 같은 때를 맞이해서야 하나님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찬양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예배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시렵니까?
어렵고 힘들 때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한없이 흐느껴 울 수 있는 것도, 기도할 수 있는 것도, 예배 자리에 앉아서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도 우리 모두에게 감사할 조건 아닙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퍼포먼스를 기다리는 인생보다 더욱 값진 인생은 그저 예수님의 이름만으로도, 그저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 되심만으로도 충분히 감격하고 감사할 수 있는 인생이어야 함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감사함으로 주님 앞으로 돌아온 이방인 사마리아 사람에게 주신 축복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소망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육신의 문제는 해결함 받았지만 영혼의 문제는 내던진 채 자신의 삶의 터전으로 돌아가 버린 아홉 명의 나병 환자들의 모습이 아니라, 나의 육신의 문제도 주 앞에 해결함 받았지만 영혼의 문제까지 함께 해결함 받았던 사마리아인의 모습이 우리의 믿음의 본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하시더라.
어떤 믿음인가요? 감사하는 믿음입니다. 밋밋해 보여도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도 주님께서 내 삶에 역사하시는 그것을 감사하는 믿음, 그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오늘 추수감사주일에 온전하고 지극한 감사함의 믿음으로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온전히 함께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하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잊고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되지 아니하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동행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시는 그 주님을 기억하며 매일처럼 은혜에 감격하고 감사하는 우리 모든 동산교회 성도들의 믿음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강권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